굿모닝.
Hello.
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, 그지?
비도 오고 춥고,
음,
그치. 춥고 어떡해.
좋지 않아.
자, 근데도 우리는 또 오늘도 모였네.
좋아, 좋아.
그렇네. <laughs> 언니, 지난주에 고교학점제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너무 많은 정보를 얻게 돼가지고 너무 언니한테 고마운 것 같아. 근데 공동교육과정으로 다른 학교 수업을 듣고 있는데 우리 학교 행사를 좀 어떻게 해야 돼? 결석 처리되나?
아, 그거 우선순위를 따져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될까? <laughs> 우리가 생각을 해봐.
어,
365일. 자, 그리고 대학도 생각을 해봐. 대학도 어떻게 했어?
음,
몇 번 빼먹었잖아.
그쵸. 체육대회 할
<laughs>
그렇지.
때 빼먹고, 응,
몇 번 빼먹고 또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이 있잖아.
음,
자체 휴가.
휴가.
응, <laughs>
<laughs> 그치? 어쩌면 이거 국어사전에 올라갈 수 있는 단어인데 자체
아하하하.
아,
휴강이라는 그런 것도 썼잖아. 근데 고등학교 때 자, 그렇게 많이 하면 안 되고, 그래도 고교학점제도 뭐가 되냐면 수업 일수랑 최소 이수학점이 있어.
음,
음,
자, 최소 이수학점이 있으니까 그걸 어쨌든 충족을 시켜야 되지.
음,
음,
그래야지 우리가 이 과목을 들었다. 그래서 학점을 받을 수 있는 거지.
아,
음,
아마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그 공동교육과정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한테 먼저 살짝 양해를 구하고, 학교에 이런 이런 행사가 있어요.
구하고,
학교도 생각보다 공동교육과정이 시행하는 토요일이나 이럴 때도 학교 행사들도 좀 많더라고.
음, 음, 음,
음,
외부의 강사들도 오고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사전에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행사에 참여할 수 있어.
음,
그러면 그 선생님들은 어떻게 하시냐면은 그러면은 이 수업을 리포트를 내라.
아,
음,
아니면은 뭐 독서한 내용을 하나 더 낼래? 라고 해서 그 시간을 채워줘 주니까 크게 문제는 없고, 그래도 그 친구들의 성의를 보여야 되니까 했던 수업들을 한 번 더 교재를 보고 정리를 해서
음,
음,
모르는 거나 이런 거는 다시 선생님한테 질문을 한다라고 하면은 더 좋겠지.
음,
뭐 이렇게 지금 현재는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.
음.
음,
그러면, 어, 수업 일수를 이제 충족을 해야 되잖아.
그치? <laughs> 너무 많이 빠지면 안 될 거야.
그러면은, 그럼 어느 정도로 빠졌을 때 출석이 인정되는 거지?
그리고 조금은 다른데 한 70% 내지 80% 정도는 출석을 해야 돼.
음,
출석을 해야 되거든. 그 정도는 출석을 해야 되니까 크게 문제는 없어.
음,
문제는 없고, 또 이게 이제 그 지역의 학생들이 많이 모이는 공동교육과정인 경우는 지역별로 학교 간 공동교육과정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시험들이 많이 비슷하잖아, 그 시기.
음,
그렇지.
그럼 그 시기의 수업을 다른 날로 친구들하고 의논을 해서 대체를 해주는 선생님도 계셔.
아,
음,
해주시거나 아니면 아까 얘기했잖아, 그지? 리포트로 대체하거나 이런 경우도 많으니까 상관없어.
음,
우선 수행하고 시험은 잘 보면 되니까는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거.
음,
하지만 이걸 잘 교육과정이나 이런 걸 보면은 무단결석.
음. 그렇지.
<laughs> 정말
있을 수 없지.
음,
무단은 하면 안 되겠지.
그렇지. 무단은 안 되지.
무단결석 한 3번 정도 하면은 그걸 이수를 못해.
아,
음,
이수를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꼭 들어야 되니까. 그런 것도 있고 또 자기가 듣고 싶은 수업이 있어. 듣고 싶은 수업이 있으면은 선생님한테 양해를 구해서 다른 친구가 가서 뭐 녹음을 시키거나 이렇게
음,
음,
하는 경우도 있으니까는 그것도 잘 활용하면 좋아.
음, 음.
만약에 선생님이 내 수업을 너무 듣고 싶은데, 그치?
<laughs>
너무 듣고 싶은데 혹시 몰라서 녹음을 시키자라고 하면은 선생님들은 어떻게 할까?
허락해 줄 것 같아.
어, 허락해 주시겠지. 응, 응.
허락해 주겠지. 그 열정 하나하나가 지금 우리가 계속 진로 탐색 얘기하고 고교학점제 얘기하는 거는 그 열정들을 우리가 뭐 해주자?
음,
살려서 주자는 거.
살려주자.
오케이.
열정. 어, 열정. 어, 열정.
열정 정말 좋은 단어야.
오,
음,
자, 그러면 여기에 지금 여기 보면은 경남교육청에서 만들어진 거야.
음.
음,
이거 잘 보면은 어떤 수업일까 이게?
국제라는 단어가 많이 보이고,
예,
오케이.
그다음에 경제라는,
경제,
음,
경제에 관련된 거,
무역도
무역도 있고,
음,
있고, 그렇지. 그러니까는 우리가 학교에서는 잘 못 듣는 국제경제 관련 수업.
음.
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 관련된 친구들, 어떤 친구들이 이거 들으면 좋을까?
무역학과, 음,
무역학과도 괜찮아. 무역학과도, 경영학과,
경영학과, 음,
음,
경제학과 친구들, 이런 친구들도 괜찮고, 뭐 회계를 공부하거나 나중에 무슨 뭐 증권 쪽에 일을 하고 싶거나
음, 음, 음,
음,
이런 친구들, 또 외교관이 되고 싶은 친구들, 이런 친구들, 이거 들은 친구도 있어.
음, 음.
아,
도움이 될 것 같아.
당연히 도움이 되지.
음,
그래서 이게 국제 경제, 그래서 국제 경제 이거와 관련된 게 아니고 두루두루 저희가 관심만 있으면 뭐 써도 상관은 없을 거야.
음,
뭐 공대 친구들 같은 경우도 써서 이게 어떤 무역이 이루어지고 이런 법이라든지 이런
음,
음,
것들도 알아보고 환율 제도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자기가 만든 뭐 제품이라든지
음,
음,
이런 게 외국에 수출이 됐을 때 어떻게 반응이 올지도 생각해 보는 거야.
어,
좋네. 음,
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공동교육과정은 자기가 이런 거 수업 내용을 확인하는 거죠.
음,
그렇구나.
그치? 자, 그렇게 하면은 엄청나게 활용도가 좋다는 거.
음,
그럼 이렇게 입학한 다음에는 학생부에 어떻게 기록되는 거야?
학생부에서 우리처럼 지금 자기평가서를 받는 것처럼 다 이런 거를 받는 선생님도 계셔.
음,
아, 음,
발표 수업도 좀 많이 진행하거든. 자, 발표 수업이라든지 수업 시간 했던 거. 그래서 수행평가를 바탕으로 해서 적으면 상관없어.
이것도 다 적어져 주니까 우리가 쓰고 있는 500자, 1500바이트를 다 적을 수 있기 때문에 활용하는 것도 좋지.
음,
학생 수가 생각보다 적을 수도 있어, 여기는.
음.
그러니까 원하는 학생들만 이렇게 써도
그렇지. 음,
그렇지.
될 거니까.
원하는 학생들만 적을 수 있으니까.
음, 음,
이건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를 했잖아.
음.
13명 미만일 때는 성적 처리가 안 된다고.
13 미만. 음, 음,
자, 그런 경우도 조금 많아. 자, 이렇게 많기 때문에 좀 더 자기의 활동들 위주로 풍부하게 적을 수 있다.
음, 음. 음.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세특을 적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애들이 좀 이제 많이 참여를 해가지고 해놓으면은 정말 대학 갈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.
그지? 자, 그래서 담당 선생님에 따라서 간략하게 사실 적어주는 선생님도 계시겠지.
음,
하지만 자기가 조금 더 수업에 성실했고, 자, 그렇게 될 수 있을 때 또 참고 자료를 내거나, 선생님, 제가 선생님 수업에 이제 국제무역에 대해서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.
음,
이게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보고 싶어서 다른 논문을 하나 제가 찾아봤어요.
음,
이 논문을 제가 요약했는데 이게 맞게 요약을 한 걸까요? 이게 우리 지금 현재 변화되고 있는 국제 정세와 맞는 걸까요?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해도 되는 거야.
음.
오, 그럼 선생님은 보시고 아, 그랬어? 라고 얘기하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런 내용을 다시 세특에
세특에 적어주고.
적으면 되는.
그렇지, 이거야.
어,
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조사한 내용이 이제 조금 부족하거나 아니면 약간 좀 빗나가 있다.
응, 응, 응?
그러면은 또 선생님이 피드백을 주실 수도 있는 거고,
그렇지.
음,
그래.
또 수정 보완이 되는 거고.
오케이.
음, 음,
이거야. 지금 우리가 고교학점제를 하고 그다음에 공동교육과정을 막 온라인 교육과정을 하는 이유는 이런 거를 하고자 하는 거지, 우리가.
음.
생?
좋은 취지인 것 같아, 정말.
그치? 생뚱맞게 자기 진로에 상관없는 과목, 이수해야 될 과목들은 당연히 있어.
음,
가만히 앉아 있는 것보다 관심 있는 데 가서 말 한마디 더 해보고
음, 음, 음,
하고,
인터넷으로 그 글자 하나 검색 하나 더, 키워드 하나 검색해보는 게 그 학생들한테는 유리한 거예요.
음, 음,
자, 이런 것도 필요하다는 거.
음,
자, 오케이. 자,
생각보다 깊이 공부한 느낌이 드는데 수업 시간에 이런 내용까지 다루는 거야?
그렇지. 자, 이런 것까지 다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지.
음,
그리고 이런 수업들은 진로에 맞는 수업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친구들만 아, 모였구나라고 선생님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주제를 주고 탐구 보고서를 작성하게 하거나 아니면 너네가 제일 관심 있는 것.
음, 음, 음.
그리고 이 국제경제 같은 경우는 최근 시사적인 문제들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기 때문에 뭐 기사들에 대한 토론들 이런 활동들이 조금 많아.
음, 음.
그런 것들을 가지고 발표한 내용을 기록해 주거나 하기 때문에 풍부한 세특이 완성되는 거지.
그렇구나. 이렇게 이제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왜 진로를 정하고 무엇을 하고 싶은지, 무엇을 하고 싶은지 정해져야 무엇을 탐구하고 싶은지 주제가 나올 것 같아.
일단 그러면 내년도 공동교육과정부터 확인해 봐야겠는데 어디로 들어가야 하지?
그렇지. 지금 딱 12월이잖아.
음,
음.
또 방송을 언제 나갈지 몰라. <laughs> 그래서 우리는 지금 12월에 열심히 하고 있지.
<laughs> 음,
자,
음,
음,
12월이잖아. 자, 그러면 내년도 거를 뭐 시도별 공동교육과정에 관련된 정보를 교육부에서 다 만들어놨어. 자, 이걸 싹 다
음,
아,
확인할 수 있거든. 우선 지금 보이는 거는 서울시 내년도 공동교육과정이야. 자, 지금도 모집하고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확인해줘도 좋을 거야.
그렇구나.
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면 있으니까 여기 사이트도 있지.
음,
자, 사이트도
음,
음,
있으니까 요거 그대로 딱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어떤 학교에서 어떤 지역에서 어떤 내용을 하고 있는지 다 보이기 때문에 하는 것들도.
음, 음.
자, 혹시 여기서 질문 수도여고 거네. 수도여고에 서울시 학교가 협력 교육 과정 이 표 보면은
음,
그런데 여기 두 번째 줄에 눈에 수업 시간이 매주 화요일 6시부터 8시
두 번째 줄에 뭐가 눈에 보여?
오,
반까지야. 시간이 좀 배고픈 시간이고 또 이제 학생들이 학원에 있을 시간?
배고픈 시간인데. 음,
약간 좀 시간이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지?
그럴 수도 있겠네, 그지? 자, 그럴 수도 있으면 그때는 학교에서 아마도 이제 그 뭐 빨리 맞춰서 밥을 먹을 수 있거나 아니면 중간에 간단하게 간식을 해결하거나 그럴 수도 있어.
음,
하지만 이
음,
음,
프로그램들이 조금 풍부할 거고 이걸 정확한 내용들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매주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을 거야. 매주 이루어지지 않고 이 프로그램 중에서 뭐 보고서를 제출하는 시기라든지 아니면은 이 프로젝트가 길게 가야 되는 프로젝트는 매주 해야겠지.
음, 음.
이제 실험들을. 근데 우리 항상 얘기하잖아.
실험이니까.
하루 만에 끝나는 실험? 어떨까?
좀 의미가 없지.
그렇지.
그렇지.
의미가 없지.
아니, 의미가 없다라는 게 아니고
<laughs> 보다는,
음,
내가 조금 더 탐구력이 많다라는 걸 보여주기가
음,
음, 그렇지.
힘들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실험들이 그러면 그 하루 만에 하는 실험들을 우리 뭐 브로콜리에서 맨날 뭐 추출, 유전자 추출하는 거 이런 것들, 그런 것들일 수도 있단 말이야.
음,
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심도 있는 실험을 하기 위해서는 이만큼 투자할 필요도 있을 거고, 이제 처음이라서 이게 이럴 건데 나중에는 조금 융통성 있게 토요일 날 한다든지
음, 그렇지.
음,
아니면 방학 때 한다든지.
음, 그렇지.
어,
최근에는 학부모님들의 의견들도 많이 수용을 하기 때문에 그걸 교육청에 건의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겠지.
음, 괜찮을 것 같아.
그건 내 의견이고.
어,
교육청에 잘못 또 건의하면 또 안 되지만은 또 우리의 목소리니까 우리 애가 너무 이런 걸 하고 싶으니까 그런 걸 해도
음, 그러니까.
그렇지.
상관은 없을 거야.
음,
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 개별 전공이 화학 실험이나 생명과학 실험이잖아. 그러면 어느 학교에 일반적인 실험실을 빌려서 할 것 같은데 이게 만약에 대학교랑 연계가 돼가지고 대학 실험실을 활용을 하면은 대학 실험실에 훨씬 더 기자재가 많이 있을 거기 때문에 좀 더 학생들 입장에서는 좋지 않을까?
응? 당연하지 이거는.
음,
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장소가 정확하게 공지는 안 되어져 있지만 장소 안 되어 있지만 이게 대학 실험실이 될 수도 있어.
음. 아,
음,
대학마다 공동 실험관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지역민들한테 미리 예약을 하고 어떤 실험을 하고 싶다, 어떤 기자재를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다 대여를 해주고 그
음,
음,
실험실을 빌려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활용하면 좋고, 그리고
음,
음,
일반적으로 이제 각 지역마다 뭐 클러스터라든지 이런 거, 우리 진주에도 있잖아.
음.
바이오센터.
바이오센터.
음,
거기에도 가면은 학생들이 조그마한 실험들은 할 수 있게끔 기자재나 이런 거를 빌려주기 때문에 다 우리가 낸 세금이야.
음,
아,
음,
<laughs> 그런 것들도 활용해도 좋다라는 거. 그런 것들도 많이 봐주면 좋아. 지금 겨울방학, 조금 이제 겨울방학 얼마 안 남았으니까 겨울방학 때 공동교육과정 이런 다양한 실험들을 하는 데가 있으니까 한번 알아봐도 좋을 거야.
음,
그것도 한번 체크해봐.
음.
응.
그러면 정말 다양한 과목을 들을 수 있겠네. 정말로 진로가 빨리 정해지는 경우 다양한 경험과 심층적인 탐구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유익한 정보였던 것 같아.
그렇지, 그지?
음,
자, 그러니까 먼저 제일 중요한 건 진로와 뭐다? 전공.
정보.
조금만 찾아보면 되니까는 그런 것들도 꼼꼼하게 활용을 해줘야 돼. 알겠지? 자,
알겠어.
감,
자, 수고했어. 자, 우리 다음에는 또 재밌는 주제로 다시 얘기해야겠지? 자, 다음에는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연락하고.
음, 알겠어요.
알겠어.
네.
되나요?